안녕하세요, 프리샘입니다. 새롭게 시작하는 이십육 년도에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고 하신 것처럼 새로운 밭으로 귀경을 해서 더 좋은 열매들을 맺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교회 꽃꽂이 하시면서 아, 오늘은 뭐 사지? 오늘은 어떤 모양으로 하지? 늘 이런 거 스트레스 받으시고 힘들어 하실 수도 있지만 한 주 한 주 나에게 주신 그 은혜가 넘쳐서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? 이렇게 반대로 그렇게 고민을 하시는 <laughs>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이번 주에는 신년 꽃꽂이 일월 첫 주 꽃꽂이를 보여드릴 텐데, 교회 꽃꽂이를 하다 보면 해마다 사용하는 반복되는 그런 소재들이 있긴 있습니다. 오늘 저도, 어, 육송과 그리고 극락조를 이용해서 꽃꽂이를 할 거예요. 또 기쁜 마음으로 준비할 건데 다 같이 가볼게요. 네, 오늘 제가 사용할 화기는요, 어, 이렇게 둥글고 높은 화기예요. 근데 플라스틱, 압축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되게 단단하고 그리고 가벼워요. 그래서 화기만 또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또 밑에 링크 들어가셔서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오랜만에 제가 어, 이거는 소개해드려도 되겠다 싶은 화기였기 때문에 가져왔고요. 어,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죠? 시멘트보다 좀 더 어두운 그 짙은 그레이 톤하고 약간 좀 믹스가 되어 있어요. 근데 약간 이렇게 무늬가 있는 것처럼 울퉁불퉁합니다. 색깔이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만지면 울퉁불퉁해요. 그래서 고급스럽기도 하고 또 재미나게 또 표현하실 수 있는데, 여기에다가, 어, 우리 원형 대자로 올려놓고 하셔도 돼요. 여기를 다 플로럴 폼으로 채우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원형 대자에다가 폼 한 장만 이용해서 꽃꽂이를 하시고 여기다 올려놓으셔도 딱 맞을 거예요. 네, 일단 저는 밑에다가 사용했던 폼을 깔고 위에 삼분의 이 조각의 폼을 두 개를 꽉 겹쳐가지고 여기다 넣었어요. 네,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, 여기 앞뒤로 비는 공간에 또 반씩 또 넣어도 되고 저처럼 그냥 생략하셔도 됩니다. 네, 일단 육송이라고 있는데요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해송이에요. 해송. 네, 육송이 아니라 해송입니다. 해송을, 어, 두 단 가져왔어요. 숱이 많지 않다고 느껴지실 수 있어서 얘는 이렇게 두 대 정도밖에 안 들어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두 단을 가져왔다. 해송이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갈라지거든요. 신년 꽃꽂이 이렇게 해보았는데요. 우리가 다섯 가지 종류만으로도 이렇게 멋진 꽃꽂이를 하실 수 있어요. 만약에 사입하는 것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 링크를 누르셔서 화기나 꽃을 같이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많이 또 관심 가져주시고요.
시장에서 받아오면 묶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쭈그리고 있지만 얘네들이 조금 이렇게 자연스럽게, 그러니까 막 꺾으라는 얘기가 아니고요. 원래 있었던 모양대로 가게끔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두 단을 쓰더라도 우리가 원하는 모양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돼요. 저는 가-, 완전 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오른쪽 혹은 왼쪽에다가 혹 약, 양쪽을 하셔야 된다. 그럼 왼쪽 오른쪽을 이렇게 바깥으로 두고 하시면 되는데요. 이, 이렇게 될 때는 왼쪽, 이렇게 될 때는 오른쪽에 꽂을 수 있겠죠? 이걸 한번 보고, 얘는 아까 거에 비해서 좀 모양이 예쁘진 않죠. 그러면 얘네들은 세운다라기보다도 잘라서 쓸 거예요. 중간중간에. 그래서 예쁘지 않은 거, 혹시 꺾여 있는 나무들은 좀 떼고, 그리고 가끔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이렇게 쳐서 어, 그냥 가지 자체가 잘 보이게끔 솔 잎을 좀 떼주셔도 돼요. 생각보다 솔잎을 좀 많이 제거하죠? 네, 이렇게 준비를 해 놓고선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게 좀 모양이 예쁜지를 보자는 거예요. 잎을 정리하는 것도 있겠지만, 자, 오른쪽에다가 넣을 거예요. 오늘은 극락조를 같이 쓸 거기 때문에 어떤 그런 겨울을 막 지나고 새해를 맞이했을 때 우리가 보-, 달력에서 보는 그런 그림 같은 거 있잖아요. <laughs> 소나무 사이에서 뭐 새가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으로 한번 꽂아줄 겁니다. 두꺼운 나무들은요, 나무들은요, 밑에를 좀 쪼개가지고 꽂아주실 건데, 일자로 꽂는 게 예쁘냐, 좀 사선으로 꽂는 게 예쁘냐, 이런 것도 좀 각도로 완전히 꽂아가지고 움직이지 마시고 꽂기 전에 한번 보세요. 얘가 이, 지금 이렇게 꽂으면 원래, 원래가 이렇게 좀 휘어져 있으니까 돌아가는 느낌이니까 살짝 이렇게 꽂자라고 한번 볼 수가 있죠. 자, 완전히 가운데 아니고 저는 약간 오른쪽으로 갔어요. 네, 이렇게 서 있는 느낌으로. 네, 신년 첫째 주는 약간 특징이 그래요. 새롭게 시작하는 느낌. 그리고 도약하는 한 해. <laughs> 그래서 뭔가 힘이 있고 뭔가 도전하는 것 같고 위로 확 힘을 올리는 것 같은 느낌이 있으면 더 좋거든요. 잔잔하게 밑으로 퍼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위로 올라가는 느낌. 그래서 조금 세우는 형태의 꽃꽂이를 많이 하실 텐데, 오늘은 그런 세우는 형태까지는 아니지만 위로 힘있게 가지들이 올라가고 받쳐주는 느낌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조금 숯을 쳤었던 그 나무 있죠? 그거를 얘 옆으로 한번, 자, 일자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는데 살짝 앞으로 나오면서 각도를 조금만 더 수그릴게요. 쟤보다 막 바짝 서 있을 필요가 없어요. 우리가 옆에서 봤을 때 앞에까지 소나무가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살짝 앞으로 나와서 수그리듯이 꽂아줬어요.
그래서 선이 너무 겹치지 않게끔 하는데, 어, 선생님 그러면은 해송이 한 단만 있어도 됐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원하는 모양을 찾기 위해서는 한 단 혹은 두 단을 구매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. 어떤 걸 가-, 왜냐하면 또 시장에서 다 풀어볼 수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밑에 쪽에도 깔아줄 거기 때문에 충분히 다 사용할 수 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숯을 치지 않았었던 그냥 일자로 된, 음, 나무가 있었어요. 이 해송은 이걸 일부러 떼지 않고 이거 자체를 그냥 길게 쓰려고 해요. 그래서 처음에 어떤 걸 기준으로 누굴 왼쪽에 둘 거냐, 누굴 오른쪽에 둘 거냐 이런 거를 조금 정하시면 되고요. 얘는 맨 뒤로 살짝 뒤로 넘기듯이 뒤에도 소재가 있는 것처럼 보여줘야 돼서 살짝만 뒤로 가서 꽂아줄 거예요. 자, 그러면 하나, 둘, 셋 이렇게 되죠. 하나, 둘, 셋 이렇게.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극락조입니다. 극락조는 이렇게 앞뒤로 잎사귀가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막혀져 있, 꽃을 보호하듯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한 단이에요. 그래서 어, 되게 많다 하는데 다섯 대가 들어가 있어요. 잎사귀 포함하면 일곱 대가 들어가 있지만 여섯, 일곱 대 들어가 있지만 잎사귀를 안 쓰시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꽃으로 치자면 다섯 번만 들어가 있다.
저희 멤버십에는 화훼장식 기능사와 묵상 꽃꽂이 이십이 주 그리고 성전꽃꽂이 디자인 베이직 수업을 열어놓았습니다. 네, 먼저 성전꽃꽂이 오십이 주 묵상 꽃꽂이는요, 우리가 일 년 오십이 주 동안 교회 꽃꽂이를 하실 때 도움이 되시고자 매주 새롭게 올려드린 꽃꽂이를 모아놓았습니다. 일 년치 분량이고요. 절기 꽃꽂이를 포함해서 어떻게 하면 꽃을 색깔을 고를 때, 형태별로 조금 구분해서 꽃을 쓸 때, 구조적인 형태의 꽃들을 만들어낼 때, 이런 것들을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수업입니다. 성전꽃꽂이 디자인 베이직 수업을 오픈해 놓았습니다. 이 수업은 오십이 주 묵상 꽃꽂이와는 다르게 어떻게 하면 디자인을 할 수 있을까? 어, 그리고 우리가 교회 꽃꽂이를 할 때 주로 많이 사용하는 디자인들을 이용해서 알려드리는 수업입니다. 화장식 기능사와 그리고 성전꽃꽂이 디자인 베이직 수업, 묵상 꽃꽂이 오십이 주 과정을 각 필요에 맞춰서 언제든지 들으실 수 있고요. 과목은 이 채널 안에서 따로따로 결제하시는 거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들, 그 필요한 것들을 결제하시면 돼요. 구독, 월 구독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필요하신 만큼 들으시고 언제든지 해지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오늘은 이 극락조를 우리 선생님들 다 잘 사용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이 꽃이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생각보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더 많이 튀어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끈적끈적하고 단단해요. 그래서 살살 마사지해서 여기를 벌려주는 거예요. 근데 억지로 하면은 끊어져요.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점점 점점 꽃들이 밖으로 벌어져 나오는 거였는데 막 꺼내다가 찢어지니까 여기를 살짝 눌러서 벌려주세요. 이렇게. 여기를 이렇게. 안에 주황색이 보이죠? 이게 꽃이에요. 그래서 손으로 살짝 눌러주면서 여기를 벌려주면 더 많이 튀어나와요.
그죠? 억지로는 안 돼요. 하지만 살짝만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주면 이렇게 더 많이 뭔가 이렇게. 자, 그리고 얘가 점점 점점 꺾이면서 이렇게 봉황의 머리처럼 이렇게 벌어질 거예요. 근데 오늘 제가 쓰려고 하는 극락조는요, 얼굴을 쓰기를 좀 어려워하세요. 왜냐면은 이렇게 모서리가 콩 하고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시선을 나타내 주거든요. 얘가 이렇게 보니까 저기 보는 것 같잖아요. 그쵸? 그럴 때, 아, 어떻게 둘까? 막 지그재그로 둘까? 같은 방향 볼까? 그런데 오늘은 조금 편하게, 어, 위에 세 개 똑같이 하고 아래 두 개 똑같이 하고 이렇게 시선을 똑같이 줄 거예요. 어렵지 않게 해보자 라는 거예요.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그냥 깨끗하게 갔으면 좋겠어가지고 얘는 그냥 곧, 곧게 꽂아주세요. 하나. 자, 근처에다가 키를 비슷하게 해가지고 하나, 둘, 셋 이렇게 둘게요. 이렇게 시든 게 있다. 그리고 이거 과감하게 그냥, 그냥 떼세요. 안에 더 있어요. 더 있어. 네, 두 개 꽂아줬고요. 이렇게 저처럼 꽃이 핀 걸 가져왔는데 여기가 이렇게 끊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 좌절하지 마시고 아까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이 부분을 벌려서 안에 꽃을 다시 꺼내주시면 돼요. 자, 예쁘게 벌어지지 않더라도 억지로 하면 안 돼요. 살살. 네, 요 부분이 떨어졌는데 좀 아쉽죠? 음, 그래서 그냥 얘네랑 같이 있게 했고 밑에다가 두 개. 음. 새롭게 이십육 년도 교회 꽃꽂이를 맡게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또 연말인데 저한테 또 연락 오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많아요. 선생님, 저 내년부터 우리 교회 꽃꽂이를 담당하게 됐습니다 <laughs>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막 이제 그래도 이제 계속 거룩한 부담감을 주시니까 <laughs> 해야 된다라는 생각에 이제 찾아오시는 건데 축하드려요. <laughs> 축하드리고 그 부담감이 여러분들의 그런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큰 또 시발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 은혜의 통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만약에 엄, 엄청 많은 무리를 표현하고 싶으시면 극락조를 막 두 단씩 꽂으셔도 돼요. 저는 동그란 수반을 이용해서 한 단 정도만 사용을 했는데, 어, 선생님 저 왜 이거 잎사귀 사용 안 하세요? 막 그랬는데 이 잎사귀 동그란 이, 이런 형태가 얘네들을 잘 보이게 할 때도 있거든요. 그런데 간혹 이 해송의 느낌을 조금 가릴 것 같아서 저는 이거를 사용하지는 않을 거예요. 여러분들 느낌에 맞춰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우리가 밑에다가 구름 타고 이렇게 높낮이를 좀 조절하고 싶은데 아주 자잘한 소재로 요거를 가리기에는 조금 아쉬워요. 그래서 저는 몬스테라 큰 사이즈를 가지고 왔습니다.
음, 이거 아시죠? 몬스테라 잎이에요. 큰 사이즈예요. 작은 사이즈는 이렇게 구멍이 없고 무늬가 없고 그냥 동그랗게 손바닥만 하니까 몬스테라 꼭 수, 그러니까 수입 대자를 달라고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이런 걸 절엽 소재라고 하잖아요. 절엽 소재는 잎이 모양이 포인트가 되는 소재들이기 때문에 뭐 얼룩이 있거나 뭐가 묻었으면 이렇게 닦아가지고 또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다섯 번이 있어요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이렇게 일자로 피자는 게 아니고 이 해송의 느낌에 맞춰서, 그리고 이 수반의 끝을 예쁘게 가리면서 이게 연결되게끔 해야 되거든요. 먼저 너무 이렇게 하지 말고 살짝 앞을 보듯이 이렇게, 이거 아니고 살짝 이렇게, 왜냐면 여기가 앞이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조금 더 이, 이 잎사귀를 볼 수가 있잖아요, 우리가. 그쵸? 얘는 절 옆 소재니까 이 부분을 볼 수가 있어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, 자, 그리고 얘 밑에다가 하나, 그런데 살짝 겹치는데 아래로. 자, 그러면서 여기가 살짝 가려지죠, 뒤에까지. 이거를 꽂는 거를 좀 많이 어려워 하시더라고요. 일자로 꽂는 거야 뭐 상관없지만 잎사귀도 예쁘게 잘 보여야 되고 높낮이도 조절해야 되고 그런 걸 좀 어려워하세요. 자, 앞에서는 너무 짧지 않아도 돼요. 그 대신 한꺼번에 가려지죠, 여, 여기 부분이. 그러니까 조금 길이를 보고서 중심에서 하나, 잎이 조금 두꺼운 게 아래로 가고 잎이 조금이라도 작은 게 위로 올라가게 할 거예요. 당연히 길어야 되니까 아까 꽂았던 것보다 길게 자르셔야 돼요. 제가 여기 중심에다가 몬스테라를 하나 꽂았잖아요. 양쪽으로 두 개 낮게 높게 올라가고, 얘, 얘네 두 개가 꼭 대칭을 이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. 왜냐면 얘네들이 지금 이 극락조가 중심이에요. 그래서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 하고 이 부분에 다른 곳을 꽂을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래서 이 몬스테라가 오른쪽으로 쏠리지 않게끔만 얘를 중심에 딱 잡아주시면 왼쪽 오른쪽에 무게감을 같이 덜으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온시디움이라는 소재를 샀습니다. 이런 난초는 따뜻한 나라에서 오기 때문에 보통 호접 같은 거는 색깔이 좀 다양한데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재배를 하거든요. 근데 이런 소재 같은 경우는 베트남에서 오거나 뭐 외국에서 들어오는 소재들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다섯 번이 들어가 있고 온시디움이라고 해요. 한쪽에다가 몰아서 같이 넣어줄 거예요. 자, 어디? 이쪽에 밖을 보듯이 이 극락조가 올라가는 이 방향 밑에다가 꽂아줄 겁니다.
만약에 온시디움이 없다 그러면요, 얼굴이 큰 호접을 여러 대를 꽂으셔도 됩니다. 호접들이 일자로 안 자라고 대부분 이렇게 고개를 숙이기 때문에 꽂아서 아래로 내려오는 느낌도 되게 괜찮아요. 온시디움 말고 심비디움을 쓸 때는 꽃 얼굴이 크니까 한꺼번에 두 대, 세 대 꽂으면 자리도 빨리 차지하고 너무 좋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럴 때 이제 방향을 조금 잘 설정해 주시면 좋고, 두꺼운 호접이나, 어, 심비디움을 쓰셔도 된다, 그런 얘기예요. 첫째 주에 사용할 때 비싸면 안, 비싸면 안 될 것 같아 라는 소재를 고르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. 이미 가격이 이제 올라가 있는 상태고, 제가 골라온 꽃들도 이미 여러분들이 <laughs> 그 구입할 때쯤에는 가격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거 싸게 잘 샀어요 라고 하기가 되게 애매해요. 그래서 최대한 reasonable한 그런 가격을 제가 설정해 놓으려고 합니다. 근데 어쩔 수 없죠. 내가 직접 시장 가서 발품을 팔지 않는 이상은. 그리고 누구든지 살려고 하는 소재들은 비쌀 수밖에 없고. 네. 어, 하얀색 알스트로메리아예요. 너무 길어서 그냥 밑에를 좀 잘랐어요. 잎사귀를 밑에를 좀 제거하고요. 지금 다 벌어지지 않은 상태예요. 얘는 어디다 꽂을 거냐면 여기 극락조하고 해송 사이에 좀 꽂아줄 거예요. 아, 우리가 준비한 소재들은 다 꽂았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종류를 꽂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해송과 극락조가 포인트가 잘 되게끔 세워주시면 좋고요. 어, 선생님, 저는 극락조의 포인트를 제대로 살리고 싶기 때문에 다 키를 높이고 싶습니다 하시면, 얘네들이 올라갔을 때 이 입이라고 생각하는 얼굴의 사이즈가 벌써 한 뼘이면은, 한 뼘 이상이면은 이십 센티미터가 넘거든요. 그러면 한 곳에 몰리면 이렇게 겹쳐야 되니까 넓은 수반에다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. 저처럼 밑이 좁으니까 아래서 터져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밖으로 확 벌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들 때는 일부러 한쪽은 내리고 한쪽은 올려서 부피감을 조금 분산했어요. 이 상태에서 아까 우리가 꽂을, 안 꽂았었던 해송을 조금 조금만 더해줘도 마무리하는 데는 그렇게 문제가 없어요. 왜냐하면 이미 몬스테라로 아랫부분은 다 가려졌기 때문에 그 부분만 조금만 터치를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완성해 보았습니다. <laughs> 사실 초보들도 다 따라 하실 수 있을 그런 모양이에요. 어떻게 만들지 구성하는 것 자체가 어렵기는 하지만 우리 그 유튜브 프리샘 채널에서 오십이 주 묵상 꽃꽂이라든지 아니면, 어, 성전 꽃꽂이 베이직 디자인 수업을 또 구독하시면, 어, 어떤 모양이 이번 주에는 이게 어울리겠구나, 이 절기에는 이런 톤을 사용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또 알아가시면서 또 공부하시고 <laughs> 잘 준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신년 꽃꽂이 이렇게 해보았는데요. 우리가 다섯 가지 종류만으로도 이렇게 멋진 꽃꽂이를 하실 수 있어요. 만약에 삽입하는 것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 링크를 누르셔서 화기나 꽃을 같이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많이 또 관심 가져주시고요. 이십육 년도에도 우리 선생님들 건강하고 또 풍성한 은혜 가운데 <laughs> 또 자주 뵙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